그리고 광화문 어, 돌아서 다시 청계광장에서 마무리를 어, 할 예정입니다. 오늘 점심때까지 폭우가 쏟아진다는 보고가, 보도가 있었는데 우리가 윤석열 퇴진의 그 마음을 하늘이 굽어 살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오늘의 집회, 오늘의 행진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힘찬 함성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은 윤석열은 김건희를 김건희를 윤석열은 윤석열은 김건희를 김건희를 광화문 광장이 지난 팔월 일일 개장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앞으로 누가 이기나 볼까요? 촛불 시민들이 다시 광화문 광장을 채우는 데까지 우리 저한테 주실 거죠?
더 활발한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더 즐겁고 행복하고.
네.